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는 분께는 여기 보이시는 이 문화상품권들과 그리고 여기 보시는 구글 기프트 카드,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 조이스틱 세트와 그리고 조이스틱 단품을 드리고 있어요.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진행해 볼 거냐면, 오늘은 제가 어, 제 부계정에 지금 들어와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크로롱 부계정이라고 지금 써져 있죠. 제가 부계정에 들어왔는데 일단 상자를 먼저 까고 좀 시작을 할게요. 음. 상점에 들어가니까 이렇게 특가 상품이 짜랑 하고 나와 있더라고요. 저는 제 계정으로 봤을 때는 크로우랑 스파이크가 있어서 모르겠는데 이렇게 스킨만 사게끔 되어 있는데, 제 부계정에 들어와 보니까 이렇게 크로우랑 이렇게 묶여서 세트 상품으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걸 보고 제 주위에 전설을 못 뽑는 똥손의 두 친구가 있습니다. 이 두 친구에게 이걸 특가 상품을 구매를 해주고 그 다음에 반응 보기입니다. 그 친구 두 분은, 아니 그러니까 두 명, 이놈의 두 새끼는 몇 년 동안 이걸 하면서 거의 일 년 넘게 해오면서 전설을 뽑지를 못했어요. 이 두 놈에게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크로우 스파이크 스킨까지. 짜란! 일단은 첫 번째 대상은 쿰척씨입니다. 쿰척씨의 계정으로 이동해볼게요. 자, 쿰척씨의 계정으로 이동했는데 이렇게 상자도 모으고 계시고 트로피도 야무지게 최근에 얼, 언제 최근에 했지? 전투기록? 한 시간 사십이 분 전. 그래도 꽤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잠시만, 팔 위. 실력은 늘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장난이고 일단 상점에 들어왔더니 오, 크로우랑 특가, 어, 스파이크랑 이렇게 나와있는데 어, 홍이씨도 구매를 해줘야 되니까 쿰척이씨에게는 스파이크, 그리고 홍이씨에게는 크로우를 좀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먼저 여름 특가 상품을 구입을 해서 이렇게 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보석 오백 개, 그리고 요건 설마 여기서 전설 뜨는 거 아니야? 진짜 그러면 레전드인데. 자, 첫 번째 상자 깠고요. 두 번째 상자도 오! 팸! 동원이, 아, 쿰척이 축하드리고요. 네, 좋고요. 자, 세 번째 상자. 오! 야, 잠깐만, 나 이거 다 뽑아주는데 비비 축하드리고요. 자, 세 번째 상, 네 번째 상자인가? 어, 오케이. 어제 구매를 했습니다. 자, 와, 야, 일단은 벌써 brawler 두 명을 획득을 해줬어요. 비비랑 팸을 획득을 해줬는데, 오. 자, 그리고 스파이크, 로보 스파이크 스킨과 스파이크를 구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야, 스파이크까지 구매를 했고, 바로 이어서 로보 스파이크까지 구매를 했습니다. 짝짝! 자, 일단은 쿰척씨의 계정이 이로써 완성이 되었고요. 음흠.
나머지 두 개 전설은 너 힘으로 뽑길 바래. 그리고 홍희씨, 두 번째 홍희씨도 전설을 무지무지하게 못 뽑아서 지금 한 개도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홍희씨의 계정으로 이동해서 크로우 스킨 사가지고 나머 쿰척이씨와 홍희씨 전화 링링 해서 반응까지 보도록 하죠. 홍희씨의 계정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홍희씨의 계정에 왔는데 홍희씨는 쿰척님보다 조금 트로피가 높은데 과연 최근 기록은 어, 일 일 전. 음, 뭐 이 정도면 안 한다고 봐야죠. 일단 상점에 들어가니까 마찬가지로 이 크로우. 그런데 잠시만요. 크로우가 구십구 개, 그러니까 오백구십구 보석인데 이 여름 특가 상품을 사면은 오백 보석, 그러니까 구백구십구 보석. 이 부족하단 말이죠. 조금 거슬리긴 하지만 어쩔 수 있나요? 별 수 있나요? 구매. Let's get it. 오백 보석 좋고요. 홍희씨도 없는 brawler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네, 기대를 해볼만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상자 좋았고요. 두 번째 상자는 아무것도 안 나오고, 세 번째 상자 제발 나와야 되는데, 뭐가 나와야 줬으면 좋겠는데, 뭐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음, 안 나오네요. 근데 보니까 brawler가 많아서 그런 거 아닌가? 아, 아닌데? 아, 내가 잘 뽑은 거구나. 어, 진짜 잘 뽑은 거였네요. 그러면은 크로우를 구매하기 전에 추가적으로 삼십 보석을 하면 되나? 안 되네. 오천구백 원 팔십 보석 사야 돼. 팔십 보석 충전을 했고 크로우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크로우 빙글빙글빙글 좋구요. 바로 메카 크로우까지 빡! 좋습니다. 어, 요렇게 해가지고 홍희씨도 크로우 구매를 했고 좋네요. 스킨까지 딱 장착을 해서 선택을 여기 딱 메인 로비에 박아 놓으면은 깔끔합니다. 자, 이제 전화통화를 해가지고 과연 이 두 사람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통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첫 번째로는 어, 그 쿰척씨한테 전화해보도록 할게요. 빰빠람빰.
네, 어, 네, 네, 먹게, 먹게.
여보세요?
아, 왜?
저 쿰척씨 안녕하세요. 그, 아, 예, 예, 예.
영상 찍어?
그 영상 찍고 있는데요.
네.
그 제가 그 쿰척씨 계정에 들어가서 여름 특가 상품을 구매를 했거든요.
언제까요?
여름 특가 상품이요.
그게 뭔데요?
하여튼 뭐 그런 패키지가 있습니다. 패키지가 있는데 그 특가 상품을 구매를 하고 이제 쿰척님께 그 스파이크, 스-, 이번에 로보 스파이크와 스파이크를 구매를 해드렸어요.
네.
근데 그 여름 그 패키지 안에 매, 그, 그 상자가 네 개가 들어있거든요.
네네.
그 상자 속에서 비비랑 그 다음에 그, 그 뭐냐, 그 힐 해주는 애 팸, 어, 그거 두 개까지 뽑아서 씹어지는 가성비를 체험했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어, 기분이 어떤지, 제가 쿰척님이 그 일 년 이상 동안 전설 하나도 못 보시, 못 뽑으시고 그리고 더 되게 힘들어 하시길래 이렇게 현질을 해드려봤는데 어, 기분이 어떠세요?
아니, 그 특가 진짜 있긴 해요?
와, 안 믿네. 아니, 내가 하도 몰카를 했더니 믿질 않아. 아니. 자, 통화를 했고 이제 홍희씨한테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이, 홍이, 홍이. 전화해보도록 하죠. 빰빰빠람빰. 전화를 안 받는데?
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제 여름방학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어떤 상품이 좋을지 여러분들의 생각 그리고 아이디어를 댓글로 많이 많이 적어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이제 많은 의견이 나오는 상품으로 준비를 해서 여름 이벤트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제 영상 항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